중소벤처기업부와 고용노동부는 소상공인의 자영업자 고용보험 가입 촉진을 위해 이십구일부터 고용보험 가입과 고용보험료 지원 신청을 한 번에 할 수 있는 원스톱 서비스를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. 자영업자 고용보험에 가입한 소상공인은 보험료의 오십 내지 팔십 퍼센트를 최대 오 년간 지원받을 수 있지만, 고용보험 가입과 고용보험료 지원을 각 기관에 따로 신청해야 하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. 이러한 불편을 해소하고 더 많은 소상공인이 혜택을 볼 수 있도록 중소벤처기업부와 고용노동부는 지난 팔월 이십구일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시행령, 고시 등 관련 규정과 시스템을 개선했습니다. 십일월 이십구일부터 소상공인은 근로복지공단을 통해 자영업자 고용보험 가입과 고용보험료 지원 신청을 한 번에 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고용보험료 지원 신청을 위해 별도로 제출해야 하는 증빙 서류는 없으며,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이 신속하게 고용보험료 신청 결과와 지원 여부를 안내할 예정입니다.